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캄파넬라 역의 박좌헌.
조반니 역할의 정지우입니다.
네. 자, 우리 조반니 역할의 정지우 배우 먼저 간단한 소감.
네, 와, 작년 11월부터 올해 6월까지 잠깐 중간에 멈추긴 했지만 쉬지 않고 달려온 이 은하 열차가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되게 많은 감정들이 조금 교차하는 것 같은데요. 제가 이 공연을 하면서 많은 관객분들께서 위로를 많이 받았다고, 힘이 됐다고 많이 말씀해 주셔서, 네, 저 또한 그리고 모든 배우들, 스태프분들 모두가 관객분들 그리고 이 작품 덕분에 위로를 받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많이 얻은 것 같습니다. 저에게 위로를 주신 모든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언젠가 다시 조반니로 꼭 돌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네. 그때까지 여러분 잘 계시고, 네, 그렇습니다.
렉이 조금 걸리시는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많은 생각이 또 지나가니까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캄파넬라 역의 박주원입니다. 먼저 우리 스태프 선생님들 항상 뒤에서 저희가 가장 앞에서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뒤에 계시고 저기 뒤에 계시고 하우스에 계시고 또 객석에도 숨어 계시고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. 그리고 오랜 기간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초연 때부터 지금 앵콜 공연 때까지. 그때까지 하면서 저희가 많은 분들에게 힘을 드리고 좀 더 행복한 에너지를 드렸다면 너무 다행이고, 오히려 저희가 더 많이 힐링을 받고 위로를 많이 받지 않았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개인적으로도 제가 밝다기보다는 그냥 유쾌한 성격인데 그렇게 막 밝진 않아요. 평상시에도 그냥 어둡게 있을 때도 있고 그런데 이 작품 할 때는 항상 유쾌함을 넘어서서 밝아졌던 것 같고, 제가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위로를 많이 받았던 것 같고 그랬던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도 저희들의 그 소중한 마음이 닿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우리 서열 1위 정지우 배우님과 이렇게 초연 총천공과 <laughs> 막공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, 진짜 고생한 우리 리언이 그리고 정원이 형, 우리 상윤이 형, 승우 형도 너무너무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항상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 어느 때보다 정말 많이 감사드립니다. 저희가 부족한 부분도 많았지만 앞으로 시간이 더 지나면서 승우 형이 앞으로가 기대되는 배우가 되고 싶다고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저희가 분장실에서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지우는 이제 과거와 뒤, 아래, 위 쪽이 이제 기대되는 배우가 되고 싶고 저는 이제 대각선으로 사방으로 좀 더 기대되는 <laughs> 배우가 되고 싶다는 말씀 드리면서 아, 좋지 않았어.
좋지 않았어.
<laughs> 우리 승우 형에게 좀 더 힘을 좀 빨리 이제 열차에서 하차를 하셔가지고 함께 좀 더 힘을 실어주고 싶은 마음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렸고 정말 좋은 기회가 된다면 우리 지우와 언젠가 다시 꼭 무대에 같이 섰으면 좋겠습니다. 저 지우 너무 사랑하거든요. 서열 1위여서 많이 혼나기도 많이 혼났는데 오늘 괜찮았나요?
아, 네, 너무 좋았어요.
<laughs> 너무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행복하셨길 진심으로 빌면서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무대인사 끝!